자, 반갑습니다. 얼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삼 일 기준으로 다크니스가 밸런스 패치가 됐습니다. 기존에 이제 사냥이 너무 안 좋아서 불만들이 많았던 캐릭인데 어, 다크니스가 이번 사냥이 좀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전투력이 삼만 육백오십이고요. 여기 사냥터는 삼만 이천, 그러니까 거의 뭐 천삼백오십 정도 차이가 나는 사냥터인데도 거의 물약도 거의 안 먹으면서 사냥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부캐릭이기 때문에 기술 레벨이 좀 낮아요. 사 레벨, 오 레벨밖에 안 되는데도 요 정도 격차의 사냥이 된다는 거는 뭐 일단 고투력 사냥에서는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초반 육성 구간에서 좋아진 건 아니기 때문에 한 삼만 정도 찍으시고, 아, 나는 이렇게 다크니스처럼 이쁜 역캐릭이 좋다, 네, 이러신 분들은 뭐 사냥만 보고는 넘어올 만한 것 같습니다. 아직 전투에 대한 부분은 좀 에이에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뭐 삼만 이상이신 이제 사냥만 보시는 분들은 그냥 하셔도 무방할 것 같다. 요 정도 알려드리면서 오늘 패치 내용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크니스. 먼저 다크니스는 기술의 공격 범위가 전방에 집중되어 있어 주변의 몬스터가 접근할 경우 사냥 효율이 낮았다. 다크니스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스킬 모션이 커요. 거의 바닥에 이제 그 발을 박고 싸우고 모션 자체 크기 때문에 몹이 좀 몰려와서 나를 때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냥이 좀 잘 안 됐는데, 그래서 스킬도 전방으로 나가다 보니까 뒤쪽 몹이 잘 안 죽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을 이제 이를 개선하고자 지속 기술인 비산하는 어둠을 추가했다. 피씨 검사에서 이제 일반 기술로 있는 건데, 많은 이제 피씨 검사 유저분들이 비산하는 어둠을 다크니스 추가해달라고 많이 말했었는데 지속 기술로 결국에는 추가가 됐습니다. 비산하는 어둠은 다크니스가 마력을 모두 채우면 발동하여 이십 초간 기술 사용할 때마다 주변의 적에게 자동으로 환영검을 날려 추가로 공격을 가한다. 그러니까 패시브가 발동만 되면은 계속 주위에서 환영검 팍 때린다는 소리겠죠. 환영검은 사방의 적을 공격하여 사냥 효율을 높이고 전체적인 피해량을 상향시켜준다. 추가로 착취의 손길, 착취 착취에 전방가드 효과를 추가, 추가했고, 황혼의 질주 이동기죠. 이동기에 잡기 면역 일단 추가했네요. 네, 전투 효율을 향상하고 정령의 유산 스턴기죠. 기술을 사용 시 어둠의 장막지대를 생성해서 장막 안에 있을 때는 은신과 모험가에게 받는 피해량 감소 효과를 적용하여 피브이피 전투 시 방어 능력 보완했다. 약간 이건 뭐 아칼리 같은 기술인가요? 이렇게 보완했다고 합니다. 일단 좀 많이 패치가 됐는데 좀 하나하나 좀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마력이 백일 경우에 기술 사용 시 이십 초간 비상한 어둠 상태가 적용된다. 일단 마력이 백일 경우를 뭐 설명드려야 되는데, 아래쪽에 파란색 바가 마력입니다. 네, 그냥 스킬 사용할 때마다 마력이 일정량 차고요. 그 일정량이 차는 이 마력을 만땅을 채우면은 이 비상하는 어둠이라는, 네, 이 지속 기술이 이제 그 발동이 되는 겁니다. 발동이 되고요. 다음, 기술 사용 시 환영검을 소환하여 가까운 대상 공격한다. 타격 피해는 이백 퍼센트, 피브이피 타격 피해는 백오십 퍼센트. 네, 이십 초간 이 초마다 마력을 소모한다. 소모한다는 거는 아까 만땅을 채우면은 발동이 되고, 그리고 이, 이 유지되는 동안에 마력이 계속 소모가 된다는 건데, 지금 어, 줄어들었다 찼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줄어드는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이 패시브 때문에 줄어드는 거고, 차는 거는 계속적으로 마력 회복하기 때문에 차는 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뭐 사냥할 때는 거의 이렇게 만땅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무한으로 이 지속기술 유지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보시면은 여기 몬스터한테 십자가 모양으로 바뀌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십자가 모양 방금 보셨나요? 이런 거? 네, 이런 게 이제 비상한 어둠, 어둠이에요. 스킬 이외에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근처에 있는 몬스터에게 바뀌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이게 넓더라고요. 바로 옆에 있는 범위가 아니라 생각보다 큰 범위 하나면 안에 전체적으로 들어오는 범위에도 막 유지가 되니까 이게 이제 피브이피 시 어떻게 적용되는지가 사실 좀 관건일 것 같아요. 이번 다크니스 벨페가 전반적인 데미지 상향은 또 없었기 때문에 이 비산한 어둠, 네, 요 여기 지속 기술이 이제 유저들에게 피브이피 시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가 좀 약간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뭐 비산한 어둠 덕분에 사냥도 좋아졌고 피브이피에 대한 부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다. 이 정도로 일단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첫 번째 정령의 유산. 공격 범위 증가를 <clears throat> 기본으로 적용하고 어둠의 장막이라는 효과가 생겼습니다. 기술의 공격 범위를 자신을 포함하도록 증가를 했고, 자, 일단 어둠의 장막이 중요한데 어둠의 장막 범위 안에 자신이 일 점 오 초간 영 점 오 초마다 마력을 회복하고 일 점 오 초 동안 은신, 그리고 일 점 오 초가 모험가 피해량 삼십 퍼센트 감소 적용. 뭐 이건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네, 정령의 유산이 바로 여기 있는 요 스킬, 요 스킬. 요건데 쓰면은 딱 이렇게 뭔가 은신이 되고 범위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장막이 딱 깔리는 이 범위가 보이십니까? 요렇게 요 안에서 은신이 되고 일 점 오 초간, 그리고 요 안에 있는 동안 모험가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감소가 돼요. 은신과 모험가 피해량 감소. 은신과 <clears throat> 모험가 피해량 감소. 여기 마력 회복도 되고 밑에 보시면 마력 회복도 되는 거 보실 수가 있죠. 이런 효과로 이번에 이 정령의 유산에 추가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투기장에서도 슈퍼아머 기술이라서 뭐 투기장에서는 뭐 쓸모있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응용할 수 있는 건데 필드에선 솔직히 이걸 응용해서 전투에서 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 정령의 유산 이후에 이제 뭐 재앙의 씨앗이나 갈라진 어둠이나 네, 원거리 기술 써야 되고 이동기로 빠져야 되기 때문에 투기장에서는 확실히 좋아진 것 같은데 이게 이제 필드에서 어떤, 어떤 식으로 적용하고 하게 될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정령의 유산의 은신 일 점 오 초 은신 효과와 삼십 퍼센트 모험가 피해량을 적용시켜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내용 정령사냥입니다. 기술 사용 시 최대 거리까지 이동하는 공격하도록 개선, 기술 사용 후 달리기 동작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개선. 일단은 좋은 패치죠. 원래 이 다크니스 같은 경우는 이동 콤보를 쓸 때 정령의 유산 이후에 황혼의 질주 써야 돼. 왜냐면은 이 정령의 유산 이후에는 이속 유지가 안 됐기 때문에 항상 이동, 원래 쓰던 이동 콤보가 정령유산, 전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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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혼의 질주 쓰고 나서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다음 황혼의 질주 쿨타임까지 아꼈다가 뭐 정령유산 썼다가 전멸, 전멸 또다시 황혼의 질주 이렇게 썼어야 되는데 이번에 정령유산이 이속이 유지가 되면서 연이랑 똑같습니다. 연 같은 경우도 두 개가 유지죠. 정령유산 따로 쓰고 달려가다가 황혼의 질주 따로 쓰고 달려가다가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이제 뭐, 뭐 전멸 전멸 이거 쓰고 달려가다가 또 다시 쿨 되면 또 달려가고 또 다시 쿨 또 돌 이렇게 전멸 전멸 썼다가 또, 또 쿨 되면 또 달려가고 이런 식으로 어, 또 쿨이 되면은 달려가고 이제 이동 콤보를 콤보로 쓸 게 아니라 스킬 쿨 될 때마다 이 정령사냥과 황혼의 질주 둘 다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기동성적으로는 많이 보완이 됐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정령사냥은 사냥 기술인데 공격 범위를 증가했다고 하는데 데미지가 너무 적어서 이건 사냥 스킬로 쓰기도 애매한 거라 의미가 없는 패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갈라진 어둠. 검은사막 모바일에서 가장 원거리 스킬 중에 멀다고 볼 수 있는 갈라진 어둠에 흐름, 쓰러진 어둠 기술 추가했다고 합니다. 기술 버튼 유지 시 추가 공격을 하고 갈라진 어둠 피해량이 칠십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타격 성공 시 넉다운. 그리고 어, 쓰러진 어둠 이후에 재앙의 씨앗을 빠르게 쓸 수 있다고 하네요. 일단은 갈라진 어둠은 다들 아시다시피 어떤 스킬이냐면, 네, 요게, 요게, 요게 갈라진 어둠이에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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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요 아이콘이. 어느 정도 사거리에서 때리냐면 굉장히 멀리 때립니다. 뭐, 한번 찍어보 놓고 해볼까요? 어느 정도 거리냐? 이 정도에서도 맞을 거예요. 이 정도, 이 정도에서 안 맞는 거예요. 한 요 정도? 요 정도 거리에 다입니다. 거의, 그쵸? 네, 근데 이게 이제 쓰러진 어둠이라는 게 추가됐어요. 꾹 누르고 있으면은 빵, 빵! 이렇게 두 번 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다크니스가 사냥 스킬이 모자라가지고, 네, 이제는 뭐 여러 가지 말도 안 되게 좀 베디, 베디를 함정 같은 거 쓰, 쓰긴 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거 안 써도 돼요. 이게 두 번이 돼가지고 이렇게 네, 추가됐다는 거고, 요거 이후에 재앙의 씨앗이 이제 빨리 나간다고 하니까 완전 그 원거리 견제 느낌으로 뭐 이렇게 두 번 쓰고 하나 둘 쓴 다음에 재앙의 씨앗 바로 연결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하나 둘 빵 빵 이런 식으로. 네, 완전히 그냥 극 원거리 견제기로 연결. 재앙의 씨앗이랑 이 갈라진 어둠이 두 개가 사거리가 진짜 길거든요. 그래서 원거리 견제 견제하고 재앙의 씨앗 바로 빵 빵 이렇게 뭐 쓸 수 있게 됐다. 뭐 이런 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동성 쪽, 어, 정령사냥으로는 기동성을 늘려주고 여기에 있는 이 갈라진 어둠으로는 이제 원거리 쪽에서 훨씬 할 수 있는 능력치를 늘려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착취 전방가드 추가. 네, 슈퍼아머 대신에 전방가드가 적용이 된다. 전방가드 예전부터들 많이 말하던 건데 전방가드가 추가가 됐습니다. 착취. 원래는 슈퍼아머밖에 안 돼. 이 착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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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원래는 슈퍼아머밖에 안 되는 게 전방가드로 추가돼가지고 약간 방어적인 능력까지 보완을 해줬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찌 보면 스킬, 스킬 구성으로는 좀 알차게 좀 많이 바뀐 것 같은데, 음, 괜찮네요. 자, 그리고 황혼의 질주. 기술 사용 중 잡기 불가 효과를 추가했다. 최근에는 이제 이 이동기에 잡기 불가를 많이 넣고 있어요. 도제의 뭐 간파백이라든지 뭐 이런 스킬에 이제 잡기 불가를 주고 있는데 어, 쿨 타임도 일 초 줄였네요. 기동성 쪽으로 더 상향이 됐네요. 그러니까 이번 패치의 좀 목적성을 봤을 때는 기동성 쪽을 좀 더 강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정령사냥에 일단은 이동, 이동 그 달리기 연, 동작 만들어줬고, 그리고 황혼의 질주 쿨 타임을 줄여줘서 기동성적으로 좀 더 특화가 되어 있는, 네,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잡기불가 추가됐다고 하는데, 자, 일단은 뭐 황혼의 질주나 착취의 손길이나 갈라진 어둠이나 뭐 정령사냥이나 유산이나 비, 어, 이런 주력 스킬들을 좀 개념을 바꿔줘가지고 어느 정도는 다 좋아진 것 같은데, 좀 아쉬운 거는 주력 딜링기인 빗발친 절망. 빗발친 절망에 슈아가 없다는 게 좀 아쉽죠. 왜냐면은 빗발친 절망이 진짜 강한 딜량을 자랑을 하거든요. 사실 다크니스는 딜이 그렇게 안 세요. 딜이 그렇게 안 센데 강하다고 느끼게 만든 기술이 여기에 있는 이 빗발치는 절망이거든요. 이, 이 스킬이 은근히 딜이 엄청 셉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 슈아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자, 다른 데 하나 빼고 좋을까 생각을 했는데 이 부분이 좀 패치가 안 된 게 아쉬운 것 같고요. 자, 이 정도만 보면은 뭐 사냥도 꽤 준수해지고 기동성도 좋아지고 일단 뭐 스킬들 메커니즘도 좋아졌는데 사실 지금 분위기가 별로 안 좋습니다. 아마 포럼도 그럴 거고 섭창도 그럴 거고 분위기가 안 좋은 게 저는 딱 이유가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버서커 때문에 생각을 하거든요. 앞전에 패치가 된 버서커가 너무나 완벽하게 패치가 됐기 때문에 아마 다크니스 유저분들도 그 정도를 바라실 겁니다. 네, 저도 어느 정도는 솔직히 다크니스 좋아하는 유저로서 그 정도 바랬는데 사실 그 정도가 패치가 안 됐기 때문에 불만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단점을 말하자면은 제가 볼 때는 여기에 있는 추가된 지속 기술인 비상한 어둠이 어... 발동 조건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사냥을 하면 이런 식으로 몬스터를 잡으면서 계속적으로 자동 사냥하고 마력을 채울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투기장! 투기장 같은 거 들어가면은 네, 이 마력 언제 채우죠? 허공에다 쓰고 이거 언제 채우죠? 이게 발동 조건이 너무 까다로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거점전 공성전 죽었다가 부활하면은 우리 본진에서 마력 다 채우고 가야 됩니까? 이렇게 이 발동 조건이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차라리 이 차는 마력량을 좀 많이 늘려줬으면은 차라리 스킬 한 다섯, 다섯 번 정도 쓰면 마력 다 차게 패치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에이에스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비산하는 어둠을 발동시키기 위한 발동 조건이 전체적 컨텐츠에서 너무 까다롭다. 네, 뭐 투기장도 마찬가지고, 뭐 투기장에서 적용 안 되나 이게 혹시? 네, 일단 뭐 거점전이나 공성전, 예, 그런 부분들에서는 되게 좀 까다롭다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차라리 스킬 사용 시에 뭐 한 다섯 번만 쓰면 이렇게 꽉 차게 쓰면은 훨씬 더 이게 유지하기 쉬울 텐데, 이게 비산하는 어둠이라는 패시브를 아, 지속 기술을 이제 좀 주력으로 쓰기 위해서 약간 전, 전제 조건이 너무 까다롭습니다. 사냥할 때는 되지만은 이제 필드 쟁이라든지 뭐 부활, 부활해서 해야 되는 쟁이라든지 또는 뭐 거점전 공성전처럼 계속 부활해서 초기화되는 그런 쟁에서는 좀 까다롭지 않는가. 네, 그리고 흑정군까지 다 써야 되는, 이 마력을 다 써야 되는데 얘는 이걸 쓰면 아래 줄어들잖아요. 이렇게 다 써야 되는 다크니스로는 약간 이 마력에 대한 부분의 패치를 조금 더 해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 까다롭네요, 사용하는 게. 자, 두 번째는 뭐냐면요, 이 부분은 살짝 좀 위험한 발언일 수 있는데요. 이 다크니스가 안 좋아 보이는 이유는 버서커 때문입니다. 오늘, 오늘 패치를 보시면은 다크니스가 기동성 쪽으로 패치를 해줬어요. 자, 기동성 쪽으로 이렇게 패치를 해줘, 해줬어요. 그래서 황혼의 질주 쿨 타임도 짧아지고 정령사냥 같은 경우도 이제 이동기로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속 유지가 돼서. 그래가지고 아, 이 정도면 굉장히 좋아졌다, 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버서커나 커세어 같은 캐릭한테 따라가 잡히게 되죠. 보면은 이 다크니스 원거리 캐릭이기 때문에 원래 거리를 벌리며 싸우는 원거리 캐릭 컨셉인데 이제는 그 거리를 벌리는 역할을 못합니다. 최근에 사, 그 캐릭들이 이제 어, 그 기동성이 워낙 좋아지면서 그런 특징이 좀 사라졌어요. 네. 근데 지금 이렇게 해서 기동성 좀 좋아지게 만든다고 한들 큰 차이가 없다. 네, 라고 보는 게 맞고요. 데, 데미지 같은 부분도 한마디로 하고 싶은 게, 최근에 업데이트를 했던 도제 같은 경우는 슬로우가 걸리면 모험가 피해량 감소가 십오 퍼센트가 있습니다. 버서커 같은 경우는 광기 예방을 하면은 모험가 피해량 십오 퍼센트에 모험가 피해량 감소가 이십 퍼센트인가요? 일단 모험가 피해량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실제 다크니스 이번에 데미지적으로 보정을 받았다고 볼만한 거는 뭐 비산하는 어둠의 이제 패시브 여기 계속 저, 그 유지가 된다고 하면은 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이 갈라진 어둠을 두 번 쓰는 거, 이거 말고는 데미지적으로 올라온 게 없어요. 최근에 많은 캐릭터들이 데미지적으로 보정을 받고 데미지가 강해졌는데, 이 다크니스 같은 경우는 뭐 스킬 두 번 쓰고 이렇게 컨셉은 많이 바뀌었는데 실질적으로 비산한 어둠이 무한으로 적용이 되는 상황이라면은 보정을 받았다고 할 수 있는데, 이 발동 조건도 어렵고 그러니까 사실상 애매하게 발-, 애매한 거죠. 네, 이거, 이거를 비산한 어둠을 거의 무한으로 적용시킨 상태라면은 좋은 패치라고 볼 수가 있는데, 발동 조건도 어렵고 나머지 패치에 뭐 데미지 상향이라고 볼 수가 없고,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좀 문제가 있지 않는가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좀 안 좋은 이유가. 그리고 최근 일 티어 캐릭으로 하면은 도제, 버서커 이런 캐릭이 일 티어입니다. 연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중요한 거는 도제 빼고 버서커나 연은 기동성이 다 좋아요. 그러면은 원거리 캐릭이라고 하면은 그렇게 근접 캐릭이 붙을 때 약간 면역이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근접 캐릭들이 기동성까지 좋아버리니까 원거리 캐릭을 목을 쬐어죠. 어, 예를 들어가지고 다크니스가 보면은 모션들이 너무 큽니다. 모션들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 붙, 붙는 캐릭이 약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스킬 한번 쓰려고 팔 들고 있는데 이미 버서커 내 눈앞에 와 있고, 이미 스킬 쓰려고 한번 팔 휘두르고 있는데 연이 나한테 슬로우 걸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다크니스가 어느 정도는 약간 그렇게 붙는 캐릭한테 면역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스킬 메커니즘이라든지 또는 그런 방향성으로 가는 게 좀 맞지 않았나 싶은데, 현재 사실은 이 버서커 같은 캐릭이 존재하는 이상은 앞으로 어떤 원거리 캐릭을 해도 이런 식으로 좀 불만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은 뭐 종합적으로 보면은 다크니스 이번에 사냥은 좋아졌는데 어, 확실히 다크니스가 사냥은 좋아졌는데 어, 전투에 대한 부분도 많이 패치가 되긴 했습니다만은 아직은 에이에스가 필요한 정도인 것 같아요. 이대로는 사실상은 뭐 굳이 이 캐릭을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전 너무 사기로 만들어 달라는 게 아닙니다. 너무 사기로 만들어 달라는 게 아니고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약간 많은 분들이 좀 인정할 만한 그런 걸로 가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사냥적으로는 좋습니다만은 일단 패시브의 발동 조건을 조금 수, 어, 순화시켜주고, 네, 좀 쉽게 만들어주고 뭐 조금 다른 쪽을 하나 추가해준다면은 충분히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 현재는 버서커의 기동성을 그대로 두는 이상은 사실상 어렵지 않을까라고 좀 예측을 해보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결론적으로 네, 삼만 이상의 사냥을 하시고 싶은 유저들은 해도 되는데 뭐 이제 전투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약간 좀 보류를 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